시험이야. 그 시험은 우리 제동이가 꼭 겪어야 되는 그 시험이야. 그거 합격 딱 하고 나면은 그 다음에 진로가 환하게 보여. 내가 어떻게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되고 내가 이 과정을 수리하고 나면 어떻게 된다. 그게 다 나와. 그럼 그 정도만 나와도 취지 보장되어 있는 거야. 그러면 옛날 니들 할아버지는 독학이야. 순순히 독학이야.
맞아요.
가자. 어디. 근데 해서 안 되는 거 없어. 다 하면 다 되더라.
맞아요, 맞아요.
됩니다.
정신일도 하사불성.
맞아.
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셨어요.
그래. 정신일도, 정신일도, 하사불성.